안녕하십니까, 헤븐리 정간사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퀴즈를 좀 하나 내드리려고 그래요. 혹시 게이트의 릴리즈 타임 어떻게 알고 계세요? 저 같은 경우는 지난번 세미나 준비하면서 알게 됐는데요. 그 전까지는 게이트가 닫히기 시작해서 끝까지 가는 시간을 릴리즈 타임으로 알았어요. 그러니까는 뭐 예를 들어서 천 밀리세컨다 그러면 일 초 동안 이게 닫히는 걸로 생각했거든요. 근데 그게 아니더라고요. 지금 이 이야기는 다른 콘솔에 따라서 같은 파라미터라도 그 소리의 뉘앙스가 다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컴퓨터에서 작업할 때 그 플러그인에서의 게이트 같은 경우도 상황이 좀 다를 수 있으니까 본인이 쓰시는 게이트들을 한번 체크를 해 보셔야 돼요. 본론으로 바로 들어가 볼게요. 천 밀리세컨가 일 초죠. 그러면은 최대로 한번 당겨서 자, 사천 밀리세컨, 게이트가 사천 밀리세컨인데 그러면 사 초가 되겠습니다. 자, 한번 실제로 확인을 해 볼게요. 네, 한 십사 초 정도 걸렸죠. 일 초에 십팔 데시벨 정도씩 떨어지는 것 같아요. 제가 다른 분께 여쭤봤을 때 야마 씨엘 파이브 같은 경우는 뭐 일 초에 십이 데시벨 정도 떨어졌다고 그랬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. 한번 천 밀리세컨 해두고 해볼게요. 일 초. 어, 잘 안 잡히네요. 천오십일 밀리세컨 해두겠습니다. 자, 한번 해볼게요. 사 초 좀 안 되게 걸렸어요. 아까도 사천 밀리세컨로 하니까 십사 초 안팎에서 사, 사십육, 그러니까 네 배 조금 안 되게 삼 점 오 배 정도 됐고, 지금 같은 경우도 천 밀리세컨 정도 해놨는데 삼 점 오 배 정도 해놨어요. 생각했던 것보다 게이트는 늦게 닫힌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게이트 릴리즈 타임에 대해서 생각하셨던 것이 다르다면은 이번 기회에 참고하시고요. x32 말고 다른 장비들 쓰고 계시는 분 계시면 한번 직접 테스트 해보시기 바랍니다. 이상 헤븐리 정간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